선풀 조심.
마주. 전차 타격기. 독불 도발.
센터.
폭주족 부르기.
Luck of the draw.
그 별에 좀 깔아주실래요?
전차 타격기.
깔 때. 왜냐면 저의 위치가 제가 또 되게 고민해서 찍은 자리인데 거기 그냥 땡 까고 그냥 해두시면.
폭주족 부르기.
기름 나오고 별동굴에 깔아요. 별동굴에.
Luck of the draw.
전차 타격기.
올 처리하고 이번에 근들도 와야 돼요. 바닥 밟으러.
바질풀.
Luck of the draw.
폭주족 부르기. 당신 전차 타격기. 미끄러운 기름.
블러드가 안 났다. 매제해주시고.
Swap. Luck of the draw.
마주.
제가 지원할게요.
조유.
자, 똑같은데 여기 기름 이상하게 두 번째 되면 기름 자꾸 놓치거든요.
전차 도발.
확실하게 기름 밟아주세요. 아니, 별이 있는데 왜 자꾸 동굴 이쪽으로 와? 넓게 깔아요.
당신에게 타격기.
기름 깔고 바닥 들어가고
전차 타격기. 독불 도발. 미끄러운 기름. 바닥 조심하세요.
바닥 더 들어가고 남는 것까지 완벽하게.
폭주족 부르기. 대규모 반격.
자, 기름 나오고. 뭐야, 저 사람. 이끈님 거.
전차 타격기.
오케이. 저기 한번 지워줘야 되는데.
Luck of the draw.
아, 뭐였네.
미끄러운 기름.
제재 한번 주세요.
바지수.
오케이, 됐어요. 저 마지막, 나머지 다 밟아야 돼. 아이고, 너무 덥다.
Swap.
기름 나가야지, 뭐해.
폭주족 부르기.
아니, 기름 왜 안 나가?
도끼. 도끼 도발.
어렵게 지워놨더니 기름 왜 안 나가?
생섭 이 개깡구야!
정차려요.
Luck of the draw.
어떻게 쏠라 그래? 오케이, 유도 나이스. 불을 좀 지워줘. 아이고, 밟아.
마주.
Luck of the draw.
미끄러운 기름. 바닥 전차 타격기.
당신에게.
미끄러운 기름.
제 집 지금 올려요.
폭주족 부르기.
지금 넣어야 되거든요?
자동차
아, 이게?
단계 전환.
오케이, 됐어요.
조율. 대규모 반격.
아파라, 생선 먹어요. 이거 같이 잡아요, 그냥. 아니, 기름 왜 안 나가지? 이끄님은, 뭐야, 오토바이 넣다가 그런 거 봤는데, 나머지 분들은 왜 안 나갔어?
조율.
스타 한번 넣어줘요. 스타.
전차 타격기. 미끄러운 도발. 단계 전환. 빠빠빠빠빠빠.
뭐야, 이거 왜 엉망진창이야.
잘했다, 이 머저리들아. 이놈들이 벡시하고 놀고 있을 때.